E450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요건 이제 익스클루시브 모델인데 좀 옵션이 많이 빠진 에어 서스펜션이라든가 뒷바퀴 조향 그리고 슈퍼 스크린이 빠진 모델입니다. 외장 컬러는 이게 노틱 블루고 좀 햇빛이 좀 강해가지고 이 남색 컬러가 잘 안 보이는데, 이 노틱 블루 같은 경우는 좀 검정색보다 좀 뭐랄까 약간 좀 BMW 카본 블랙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검정색이 좀 질리신 분들이 요 노틱 블루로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E450인데 좀 옵션이 많이 빠졌고, 그래서 가격은 원래 1억 2,300인데 옵션이 빠진 관계로 가격이 9,900입니다. 슈퍼 스크린이 빠졌고요. 에어 서스펜션도 빠졌고 뒷바퀴 조향도 빠졌고, 대신에 E450이랑 E200이랑 할인이 많이 돼가지고 저번 달에 많이 판매가 됐어요. 그래서 구매하실 거면 요 E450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옵션 엔간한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우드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돼 있고, 그리고 뒷바퀴 조향도 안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도 빠졌고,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거랑 차이가 많이 나는 게 E300도 뭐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게 나왔었는데 거의 뭐 승차감 S클래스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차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E450은 아직 24년식 모델이고요. 25년식은 안 나왔고, 이렇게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이 더 편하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부메스터 오디오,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버튼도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 느껴볼 수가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그리고 글러브 박스 공간도 이렇고, 하이패스 카드는 벤츠가 다 글러브 박스 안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인터페이스 화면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 그리고 armrest 안쪽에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 들어있고, 이렇게 센터 콘솔의 우드 마감과 ambient light 조합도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게 또 장점입니다. 연비도 뭐 10.5km로 연비도 굉장히 또 좋죠. 3000cc인데 연비가 이 정도면 굉장히 또 좋은 겁니다. 10.5km가 나오니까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뒷좌석은 뭐 열선 시트, 뭐 부메스터 오디오, 온도 조절 들어가 있고요. B pillar 송풍구라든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돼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습니다. 저희 테일 램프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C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은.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게 되면 골프백 같은 거라든가 뭐 적재하시기도 좋고, 커버를 제끼면 이렇게 하단에도 이런 수납 공간도 나오고요. E450 전시차 바로 출고되니까요. 연락 주시면 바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450 좀 옵션이 빠진 모델이고, 옵션 없는 옵션 풀옵션 같은 경우는 뭐 있긴 할 거예요.